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미국에서 온 브랜든입니다. 미안해요. 어제 너무 바빠서 TV 프로그램 촬영하느라고 새로운 비디오 올리지 못했어요. 그런데 어학당 학생이라서 숙제 많이 받았어요. 어제 촬영 끝나고 나서 많이 숙제 해야 했어요. 국어 복수, 국어 숙제, 그리고 발표 받았어요. 그래서 다음 주 금요일에 이 발표를 발표해야 해요. <laughs> 그런데 지금 이 발표 rough draft 이야기할게요. How bad is it? Babe, am I really bad? 괜찮아요? Alright, 시작. Okay. I didn't memorize. 기억 못했어요. Okay. 고향 기념일과 내가 만들고 싶은 기념일. <laughs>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다들 피곤한데도 불구하고 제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발표의 주제는 고향 기념일과 내가 만들고 싶은 기념일입니다. 저는 미국에서 온 사람이라서 우리나라의 독립날 이름은 독립기념일입니다. 옛날 옛날에 영국은 미국을 식민했는데 자유하고 싶어서 1776년 7월 4일에 독립을 선언했습니다. 나중에 영국과 미국이 전쟁터에 나갔는데 영국이 힘이 있는 나라인데도 불구하고 미국이 이겨서 자유를 받았습니다. 독립을 선언하고 싶은 걸 기억하기 위해 만들어진 날입니다. 미국에서 중요한 날입니다. 이 날은 기념식도 집집마다 국기를 달고 그 행진을 합니다. 바쁜데도 불구하고 TV를 행진을 볼 수 있습니다. 가족과 친구하고 파티나 바비큐를 여름입니다. 어디에서 맛있는 음식하고 쑥이 있습니다. 그리고 밤에 불꽃놀이를 합니다. 미국에 가면 독립기념일에 불꽃놀이 보실 겁니다. 저는 미래에 대통령이 되면 새로운 휴일 만들 겁니다. 7월 30일은 브랜든 날일 될 겁니다. 왜요? 제 생일거든요. 전 대통령이면 시민들은 너를 좋아하고 같이 파티를 하고 싶습니다. 모든 도시는 큰 파티가 있고 예쁜 불꽃놀이를 할 겁니다. 제 생일이어도 모든 손님들에게 돈 받을 겁니다. 임의의 손님들은 큰 파티 초대를 받고 저는 만날 수 있습니다. 이 날짜 재미있을 겁니다. 언제나 저는 유명한 사람이나 대통령이 되고 이나 만들 겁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너무 어려워요. 네, 여러분, 제 발음이 어때요? 외국인 발음이나 한국 발음이 있어요? 네, 저는 사투리 있어요. 저는 2년 동안 상주 살아서 상주 사투리 있어요. 저는 상주하고 외국인 사투리 있어서 제 발음이 너무 이상해요. 네. 이 비디오 좋아하면 좋아요, 구독 하세요. And as always, fighting! 아, 한국어 너무 어려워.